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작 드라마 미지의 서울을 소개할게요. 이 드라마는 쌍둥이 자매가 서로의 인생을 바꿔 살면서 펼쳐지는 감동적이고 따뜻한 이야기로 사랑, 아픔, 가족, 그리고 K-드라마 특유의 마법 같은 순간들이 가득하죠. 자, 미지의 서울의 매력을 함께 파헤쳐 봅시다. 드라마 속의 등장인물, 그리고 일에서 이 화의 주요 내용을 다룰 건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제 생각도 살짝 나눠볼게요. 먼저 미지의 서울이 왜 이렇게 특별한지부터 알아볼게요. 이 드라마의 핵심 메시지는 가슴을 울립니다. 남의 인생은 단순해 보여도 그 안을 들여다보면 누구나 각자의 싸움을 하고 있다. 이 드라마는 공감과 자기사랑, 그리고 겉으로 보이는 삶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는 이야기예요. 일란성 쌍둥이 자매, 유미지와 유미래가 각자의 고민을 피해 서로 인생을 바꿔 살면서 결국 잔디밭 저편도 완벽하지 않다는 걸 깨닫죠. 코미디, 드라마, 로맨스가 절묘하게 섞인 이 작품은 자기 자신과 타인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법을 알려줍니다. 누군가의 삶을 살아보고 싶었던 적 있으신가요? 이 드라마가 여러분을 단숨에 끌어들일 거예요. 일에서 이 화 줄거리로 넘어가기 전에 이 이야기를 빛내주는 주요 인물들을 만나볼게요. 미지의 서울의 중심은 쌍둥이 자매 유미지와 유미래입니다. 유미지는 사랑스러운 자유로운 영혼의 히로인입니다. 과거 육상선수로 주목받던 천재소녀였지만 고등학교 때 부상으로 꿈을 접어야 했죠. 지금은 고향 두손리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며 병든 외할머니 월순을 돌보고 있어요. 꿈도 계획도 없지만 삶에 대한 반짝이는 눈빛은 여전한 매력적인 캐릭터예요. 튼튼한 몸과 독립적인 성격 덕에 집에서 신경 안 써도 되는 아이로 통했지만 육상 재능을 발견하면서 처음으로 주목받는 기쁨을 맛봤죠. 첫사랑 호수와의 추억도 그녀의 과거를 더 애틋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부상과 첫사랑의 아픔으로 상처받은 미지는 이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유미래는 미지의 쌍둥이 언니로 완벽주의자예요. 금융공기업 기획전략팀 선임으로 일하며 겉으론 성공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선천적 심장병으로 어린 시절을 병원에서 보내며 단단한 껍질을 쌓아왔죠. 회사에서 상사의 비리에 맞서 내부 고발을 지지했다가 괴롭힘의 표적이 되면서 진퇴양난에 빠져 있어요. 미래는 늘 약한 몸 때문에 가족에게 미안했고 그걸 숨기기 위해 완벽을 추구했지만 속으론 깊은 상처를 안고 있죠. 이호수는 대형 로펌 변호사로 미지와 미래의 고교 동창이에요. 훤칠한 외모와 침착한 태도로 고고한 백조 같지만 사실은 물밑에서 필사적으로 물갈퀴를 젓는 중이죠. 십 대 때 교통사고로 큰 부상을 입어 화상 흉터, 인공뼈, 한쪽 귀의 청각, 상실 등 신체적 결함을 안고 살아갑니다. 스스로를 아수라 백작이라 부르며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에 서 있는 듯한 복잡한 내면을 보여줘요. 미지와의 과거 로맨스가 그의 삶에 얽혀 있어요. 한세진은 도시 출신의 딸기 농장주로 과거 자산운용사였어요.
세련된 매너와 농촌의 어색한 조합이 매력적인 캐릭터죠. 유일한 가족인 할아버지를 잃고 모든 걸 내려놓고 귀농했지만 농사초보인 그의 모습이 웃음을 자아냅니다. 미지실은 미래를 고용하며 그녀에게 호기심을 느끼죠. 김로사는 닭내장탕집 주인이자 시인 출신의 신비로운 할머니예요. 완고한 성격 뒤에 따뜻한 마음과 장학금을 기부하는 반전 매력이 있죠. 그녀의 식당은 미래의 회사가 노리는 부지에 있어 갈등의 중심이 됩니다. 자, 이제 일화 줄거리로 들어가 볼게요. 미지의 서울은 유미지와 유미래, 일란성 쌍둥이 자매의 어린 시절로 시작해요. 이 둘은 너무 똑같이 생겨서 엄마 오키도 구분 못할 정도였죠. 그래서 서로 대신 시험을 보거나 약을 먹어주는 장난을 쳤지만 엄마에게 들키면서 미지의 머리를 단발로 자르게 되죠. 그때부터 자매의 삶은 갈라집니다. 현재로 돌아와 미래는 서울의 금융공기업에서 성공한 커리어우먼처럼 보이지만 내부 고발 사건에 휘말려 직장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회사를 그만두고 싶지만 집안의 생계를 책임지는 그녀에겐 그게 쉽지 않죠. 반면 미지는 두솔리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며 뇌경색으로 쓰러진 외할머니 월순을 돌봐요. 꿈도 목표도 없이 살아가지만 그녀만의 생기가 빛나죠. 그러던 어느 날 미지가 엄마가 만든 반찬을 들고 미래의 회사로 찾아가요. 그리고 언니가 심각한 상황에 처했다는 걸 알게 되죠. 미래를 구하려는 마음에 미지는 어린 시절처럼 내가 너로 살게, 넌 나로 살아라는 파격적인 제안을 던지고 절망에 빠진 미래가 이를 받아들이면서 일화가 끝나요. 일화는 스토리의 기반을 완벽히 다져놓았어요. 어린 시절 회상 장면은 누구나 공감할 만한 남의 삶이 더 쉬워 보일 때를 잘 담아냈죠. 미지의 밝은 에너지와 미래의 단단한 껍질이 대조되면서 캐릭터에 빠져들게 돼요. 직장 내 괴롭힘은 너무 현실적이어서 소름 돋았어요. 여러분도 최태관 같은 상사 만나본 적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화는 본격적으로 재미가 폭발해요. 자매가 인생을 바꿔 살면서 각자의 세상에 적응하려 고군분투하죠. 서울에 남은 미지는 미래인 척 회사 생활을 시작하지만 서류로 배운 지식으론 역부족이에요. 미래가 가만히 있으라고 했던 약속도 깨지고 중요한 프로젝트를 떠안게 되죠. 그 프로젝트는 김로사 할머니의 식당 부지를 매입하는 일이에요. 미지가 설득하러 갔지만 로사는 말도 꺼내기 전에 소금을 뿌리며 문전박대. 설상가상, 미지는 서울 한복판에서 첫사랑 이호수를 우연히 마주쳐요. 호수는 미지를 미래로 착각하고 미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죠. 그런데 호수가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아요. 미래가 상사를 고발한 이유는 뇌물뿐 아니라 성추행 문제 때문이었다고. 이 사실에 미지는 언니의 고통을 새삼 느끼죠. 한편 두솔리로 내려간 미래는 미지인 척하며 완전히 어색한 행보를 보여요. 딸기 농장주 한세진을 만나 간단한 면접 후 일주일 수습으로 일 시작. 하지만 미래의 태도가 미지와 안 맞아서 세진이 의심하기 시작해요. 본인이 사람 잘못 판단했다면서요. 미래는 미지의 외로운 삶과 외할머니를 돌보는 책임을 체험하며 동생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죠.
자매가 서로의 삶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이 정말 뭉클했어요. 이 화의 하이라이트는 호수가 한강에서 라면을 먹으며 미지에게 유미지, 너 유미지지? 라고 직구를 던지는 장면. 화면이 암전되면서 끝났는데 벌써 정체가 들통난 걸까요? 미지의 서툰 회사 생활은 코믹하지만 미래가 동생의 삶을 이해하는 장면은 가슴을 울려요. 호수의 등장은 로맨스 떡밥을 제대로 뿌렸죠. 호수가 아직 미지를 좋아하는 걸까요? 아니면 미래와 새 인연이 생길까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 알려주세요. 자, 왜 미지의 서울을 꼭 봐야 할까요? 첫째, 쌍둥이 인생 체인지라는 신선한 설정이 중독성 있어요. 각 캐릭터의 고민과 매력이 살아 숨쉬어서 마치 진짜 사랑 같아요. 미지의 낙천적 에너지, 미래의 연약함, 호수의 조용한 강인함, 로사의 톡 쏘는 카리스마까지 코미디와 감동의 조화가 완벽하고 공감과 자기수용이라는 주제가 모두의 마음을 건드려요. 서울의 분주함과 두솔리의 소박한 풍경이 아름답게 담겼죠. 대사도 날카롭고 스토리 전개가 눈을 뗄 수가 없어요. 미지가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미래가 농장에서 어떤 변화를 겪을지 너무 궁금해요. 그리고 호수와의 삼각 로맨스도 궁금하네요. 여기까지 미지의 서울 리뷰였습니다. 이 드라마 보시는 분들 댓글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미지, 미래 누가 더 안쓰러운가요? 호수의 아수라 백작 매력은 뭐죠? 좋아요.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안녕.